엄마 사진 찍는데 엄마
할머니 괜찮아요?
엄마 눈 떠봐. 사진 찍는데 엄마 눈 떠봐.
할머니 여기 괜찮아요?
찍는데 여기
지금도 어지러워요?
괜찮지?
어지러워요?
좀 나아졌어.
좀 나아졌어요?
어.
그쵸? 좀 나아졌어. 다행이다.
올해로 딱 백 세가 되신 할머니는 컨디션이 좋다가도 갑자기 안 좋아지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가족들은 항상 긴장한답니다.
휠체어를 밖을 닦아가지고 요 안에서 이동하는 것도 휠체어 타고 이동하는
어, 아니 그렇게 많이 이동할 일은 없잖아.
왜 와이파이가 안 돼? 와이파이 안 돼?
오징어, 어, 추워요, 오징어.
됐어, 야 됐고. 요즘 됐고.
여기 떨어지면 안 돼, 엄마 이거. 여기 저로 더 가야 돼. 글로 더 가야 돼. 잠깐 이래도 불안해. 떨어질까 봐. 떨어질까 봐. 저로 더 가. 옳지. 이 정도 가야 돼. 여기 떨어질 것 같아. 자면 안 돼, 엄마. 자면 안 돼. 자면 떨어져. 컵은 여기 없어.
컵 다 있어.
살짝 웃어보세요.
그럼 삼 일로 줄여줘. 응?
한 번 더 웃어봐. <laughs> 이현이 웃어봐.
삼 일로 줄여줘.
그래, 삼 일.
어? 뭐라고?
아, 이름이 아니지? 정. 아, 정 어려운데. 엄마!
응? 할아버지가 가르쳐줄게. 저기 가져와. 가위하고.
가위 엄마도 가위.
가위, 아니 가위 없어. 손으로 해도 돼.
아, 손으로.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걸로 할까? 이런 걸로. 이렇게. 네, 펴봐. 동그라미가 됐나?
어, 됐다.
음, 갖다 붙여.
어.
엄마 여기 쳐다봐. 이렇게 얘들아, 이수가. 이수가 이렇게 해놨잖아.
어, 미수가 저렇게 했어?
어,
무슨 생일날 같다.
생일이잖아.
휠체어를 가져와서.
할머니!
아니, 나와, 나와, 나와.
멋지다, 양희준. 이준이가 이거 하려고 생각했어?
자동 세트로 할 수 있나?
어머, 거기다가 또 그렇게
뭐야, 양이 지금?
장난, 양희준 봐봐. 스스로 지금 이벤트 하고 있어.
이거 봐봐.
할머니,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어?
내일이 무슨 날이게요?
뭐야?
내일이 무슨 날이냐고.
할머니가 그거 아시겠지?
어머님 이거 <laughs> 맞아요.
생일.
엄마 엄마 생신.
내 생일 이렇게 염증이
칠순 칠십.
자, 앉아 앉아.
엄마 칠십, 칠순.
어,
세민아 무슨 맛이야? 피자 맛이야. <laughs> 딩동댕 피자 맛이에요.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어요? 그만큼 맛있어. 우와. 이한이도 피자 먹어볼까?
응.
아니야? 응, 알았어.
엄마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줄까?
아니 어쩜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
우와. 언니야 이런 이렇게 선명한 거는 정말 처음 본다. 그치?
언니 집에도 바로 앞에 이게 떴대잖아.
내, 내 카메라 내 걸로 한번 찍어 찍어야 되는데.
사진 아니고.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말을 해야지.
네, 지금
우리 지금 식사하고 지금 무지개 구경하고
다시
산책을 하려고 나왔는데 비가 오는군요. 아쉽게도. 그래도 좋은 일이 있겠죠. 무지개 떴으니.
네, 자 여기부터 뛰어야 됩니다. 뛰어요.
아니 나는 무지개가 떠서 이제 비가 비가 이제 끝인 줄 알았더니 이게 웬일이야.
빨리 꺼.
어, 엄마.
아.
응? 이거 모자 이렇게 모자가 너무 조금.
그래서 작은 이모가 맨날 그 얘기를 하세요.
얘는 누구예요?
응?
그래서 되게 재밌게 놀았다고.
어.
나 하나도 안 예뻐.
하나도 안 예뻐?
무룩.
너하고 말할 게 너네
어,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안돼 안돼 외동이는 개꼴 개꼴.
신혼부인이라는 게 아닌데.
옷을 차려입고 여름맛이 마주와.
여름 냇가.
아야워 아웃사이드 와 아웃사이드 세상 끝에 서있는 이 순간 눈을 떠도 나를 볼 수 있게. 끝난 게 아니라고?
끝났어, 끝났어. 그만해.
그러면 그러면 하, 할머니가 설거지 당번이라고 지금?
애들 자야지 이제.
이거 공지하고.
어, 엄마가 입으라 그랬어.